연우에게. 꿈을 꿨어. 버스 정류장에 앉아있는데 내가 타야 하는 버스가 와도 꼼짝도 할 수가 없더라. 정말 이상한 꿈이었어. 그 모습이 꼭 우리 처음 얘기했던 날 같은 거야. 그래, 네가 나한테 고백했던 날. 차마 버스를 못 태워보내고 한참을 같이 있다 겨우 용기 냈던 그날 같았어. 연우에게. 나 지금 우리 고등학교야. 오랜만에 선생님께 인사드리러 학교에 왔어. 점심시간에 지치지도 않는지 다들 뛰어놀고 있더라. 우리는 항상 구경만 했는데 말이야. 기억하려나?
아, 희준이랑 유빈이 헤어졌대.
너도 좀 인사드리러 오고 그래라. 선생님이 네 안부를 나한테 물으시잖아. 그래도 잘 지낸다고 말씀드렸어. 연우에게. 항상 직접 편지를 넣으러 너희 집 앞에 오는데 어쩜 한 번을 안 마주칠까 몰라. 그래도 항상 사라져 있는 걸 보면 확인은 한다는 거겠지? 사실 오늘은 별일이 없긴 한데, 아, 오늘은 자전거를 타고 편지를 주러 갈 거야. 나 이제는 꽤 잘 타서 험난한 도시길도 마구 내달린다고. 다 네가 가르쳐준 덕분 아니겠어? 그동안 무서워서 못 배웠는데 이제는 없이는 못 살겠단 말이지.
가장 이게 페달 위에 발을 올려. 그리고 먼저 밟으면서 가.
너한테 이게 맞는 거잖아. 그럼 나한테 이게 안 맞는 거야. 갈게, 가볼게. 오! 우와!
읽고 있다면 이번에는 꼭 답장이 왔으면 좋겠다. 기다릴게.
소은이가.
아니 형, 이번에도 답장 안 할 거야? 말하면 내가 대신 써준다니까? 형 이러는 거 진짜 매너 없는 거 알지? 내가 봤을 때 이 누나가 진짜 천사야. 아니 이렇게 닿기를 바라시면서도 묵묵히 기다려주시잖아. 이 정도 정성이면 형 이렇게 된 것도 이해해 주실 것 같은. 형! 흥분하지 말고. 알았어. 미안해. 우리 천천히 들어가자, 형.
연우에게. 나 지금 너희 집 앞이야. 답장을 기다렸어. 여전히 무소식이길래 다시 주러 왔지 뭐야. 바보같이. 정말 바보같이. 왜 그랬어? 네가 눈이 멀어서 아무것도 못 보게 되면 내가 너를 싫어할 것 같았어? 왜 혼자 멋대로 판단하고 사라진 거야? 왜 내 감정의 크기를 멋대로 재단해? 난 정말 상관없는데.
답장 써줄까?
필요하면 언제든지 불러.
소은에게. 그간 연락은 잘 받았어. 갑자기 사라져서 기다리게 만든 점은 정말 미안하게 생각해.
그런데 뭔가 오해하고 있는 것 같아 어렵게 펜을 잡아. 널 처음 만난 그날 난 저녁에 일이 있어 금방 들어가야만 했어.
너희 집 가는 버스 아니야? 왜 안 탔어?
아니, 그냥.
그 정류장은 우리 집 가는 버스도 오지 않는. 이렇게 급할 생각은 없었는데 그래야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더라. 나도 점심시간에 운동하는 거 정말 좋아했는데. 자전거 타는 것도 물론. 그래도 너 가르쳐주는 건 재밌었어. 그래도 한번 넘어졌다고 한참을 토라져 있던 너에게는 내가 어떤 반응을 해줘야 했을까? 너에게 기억되는 순간들이 아름다워서 나도 문득 그리워지곤 했어. 하지만 넌 정말 한결같게도 내가 시력을 잃은 걸 알면서도 편지를 쓰는구나. 이전에 하지 못한 말을 지금에서야 다시 할게.
해요. 진짜.